소셜 클럽이라고 하는 음악 다큐멘터리예요.
네.
이 부에나비스타 소셜 클럽은 우리나라에는 이천 년대 초, 이천일 년으로 제가 기억하는데
음.
음.
만들어진 건 구십구 년에, 천구백구십구 년에 만들어졌는데 왜 그 예전에 제가 어, 퍼펙트 데이즈라는 영화 소개해드렸죠.
네.
그 영화의 감독이 빔 벤더스 감독이 연출한 음악 다큐멘터리입니다.
예.
네.
음.
아, 이천일 년에 한국에서 개봉했는데 에, 이 영화는 저한테는 굉장히 개인사적으로 의미가 아주 대단한 그런 작품이에요.
대단해요. 왜, 왜?
예. 왜냐하면 저 때 이천 년에 제가 와이티엔 다니던 와이티엔 그만두고
음.
음.
그 무렵 그 영화주간지 필름 이 점 영으로 옮겼어요.
네.
음.
옮기고 이제 영화 시사회라는 거, 어, 공짜로 보여준대, 영화를.
어.
영화 필름 이 점 영 기자면 공짜로 볼 수 있대요.
네.
그래서 와, 이거 웬 장땡이냐 하면서 가서 본 게 저 작품이었어요.
어.
공짜로
어.
어.
시네큐브에서.
어.
근데 완전 뻑간 거야, 저 영화를 보고.
어.
그러니까 너무 막 행복의 쓰나미가 몰려오는 거야.
와, 막 몰려와.
아, 앞으로 이런 영화들 공짜로 볼 수 있구나 이러면서 너무
어.
음.